국민의힘 허은아입니다. 한상혁 위원장님, 네, KBS 수신료 인상의 필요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해 오셨는데 현재 입장이 궁금합니다.
예, 재원 구조상 그 재원 확대 필요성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수신료일지 뭐 어떤 방법일지 모르겠으나 현재적으로 재원을 확대할 필요는 존재하고요. 예.
수신료를 인상해야 된다라는 것에 동의하신다는 건가요?
그 필요성은 존재한다는 겁니다.
뭐 KBS나 방통위원장님이나 얼마나 국민 생각과 동떨어진 인식을 갖고 계신지는 요즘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론조사에 따르면 76%의 국민이 수신료 인상을 반대하고 계시고 또 나아가서 언론보도 댓글을 보면 수신료 인상 반대를 넘어서 아예 KBS의 폐지, KBS 보지 않는다, 수신료 환불 이런 의견까지 개진되고 있습니다. 위원장께서는 공영방송 역할을 위해서 수신료 인상이 필요하다고 하시지만 국민께서는 공영방송 자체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계시는 상황이라는 거죠. 공영방송의 심각한 위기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KBS 이사회는 지난달에 수신료 인상안을 상정해서 논란이 됐고요. 또 KBS 직원은 부러우면 입사하라라는 식의 조롱을 했습니다. 저는 수신료를 직접 내시는 국민적 인식이 이렇게나 좋지 않은 상황에서 KBS 이사회가 수신료 인상안을 내는 것이 오히려 KBS에 대한 인식을 악화시켰다고 보는데 위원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현재 KBS가 인상안을 의결을 한 건 아니고요. KBS가 이사회에다 안건을 상정을 한 거고, 예?
눈치는 없는 거죠. 수신료.
KBS는 필요성에 의해서 인상안을 제출을 한 거고, 이사회에서 그 부분이 과연 타당한지 시기적으로 적절한지 여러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 그 논의 절차를 거치겠죠.
네. 네, 제 생각엔 지금 눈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만약에 국민을 주주로 생각을 했었다면은 이렇게 정권의 눈치를 보지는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해 9월 그리고 또 올해 1월에 두 차례에 걸쳐서 방송법을 개정했습니다. KBS 3대 개혁법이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우선 KBS 이사회가 임기가 만료되면 한꺼번에 바뀌는 문제를 해결하고 또 정권의 수명과 분리시키기 위해서 이사 임기를 6년으로 늘리고 2년마다 3분의 1씩 교체되도록 했습니다. PT 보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이러한 임기교체제 도입에 대해서 방송통신위원장의 의견 어떠십니까?
큰 틀에서 그 임기 교체를 그 순차적으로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필요성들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근데
네, 두 번째로 수신료 관련인데요. KBS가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수신료가 전기료에 병합돼서 징수되기 때문에 시청자인 국민의 평가가 아니라 방통위나 정권의 눈치를 보는 행태가 계속되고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특별부담금 성격의 수신료를 일반적인 콘텐츠 이용료가 완전히 동일을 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럼에도 돈을 납부하시는 국민들의 납부 의사가 전혀 고려되지 않는 것은 확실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이 최소한 전기를 쓰려면 어쩔 수 없이 납부하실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개선해서 수신료의 통합징수를 금지하는 안을 담았습니다. 이러한 수신료 분리징수 방안에 대해서는 방통위원장 생각은 어떠세요?
수신료 통합징수 문제는 많은 고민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도고요. 이 부분 분리할 경우에 오히려 국민 부담이 늘어나는 이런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징수비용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그 부분은 그럼 추후에 다시 한번 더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계 작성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공영방송 역할을 위해서 수신료가 정말 필요하다면 이걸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를 상세히 밝히는 것이 아주 당연한 원칙입니다. 그런데 KBS는 수신료를 다른 수익과 합쳐서 회계 처리하고 있고요. 수신료를 정말 잘 쓰고 있는지 올릴 필요성이 있는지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그래놓고 본인들이 필요하다고 갑자기 객관적인 근거도 없이 3,840원 인상안을 내놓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 과방위원들도 황당하고 국민적 공분도 자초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따라서 KBS 회계 작성 기준에 국제회계 기준을 도입을 하고 구체적으로 수신료에 관한 지출 내역은 분리해서 작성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저는 KBS가 정말 국민의 방송으로 인정받고 국민들이 KBS 수신료를 더 올려받아야 된다고 이야기하시는 방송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위원장께서도 공영방송이니까 수신료를 충당해야 한다라는 생각에 갇혀있기보다는 국민들께서 KBS 행보를 보며 공영방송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계시다는 점을 감안해서 관련 정책을 추진하셔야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마지막에 국제회계 기준 도입에 대한 제 법안에 대한 의견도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들 업무 계획에도 포함되어 있지만 수신료 분리회계 부분은 저희들도 추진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상입니다.